성전을 청결케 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나귀의 작은 것 새끼를 타고 입성하신 후 그 이튿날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하신 일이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 또 하나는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는데 성전을 청결케 하신 그 행적을 살펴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성전을 청결케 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성전은 그러면 무엇입니까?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고서 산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다 땅에다 장막을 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식양대로 모세에게 알려주시고 특별히 지성소를 지으라 하시고 지성소에 또 언약궤를 지으라 하시고 그곳에 시은소가 있게 하셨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신비하게 임재하셔서 임재의 증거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네, 최초의 성막은 텐트, 천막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이 계시는 그 성막이 텐트인 것을 안타깝게 여겼던 다윗이 건물 성전을 짓길 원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너는 군인이라, 전쟁에서 피를 많이 흘렸으므로 너는 짓지 못하고 네 아들이 짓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역대하 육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라고 말했습니다. 성전은 뭐냐? 오늘 십칠 절에 보면 성전을 내 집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전은 주님의 집이고요. 이 십칠 절에 보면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든 사람 국적 불문하고 누구든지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곳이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성전은 예수님께서 내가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고 하셨는데, 그 말을 들은 유대인들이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이거는 건물로서 당시에 헤롯이 지은 헤롯 성전을 말하는데 사십육 년 동안 지었어도 이게 완공이 안 되고 육십이 년, 이게 주후 육십이 년에야 완공된 그 성전을 두고 말했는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헐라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하신 것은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요한 사도가 거기다 주석을 달았는데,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두고 말씀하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전이 뭐냐? 성전은 예수님의 몸인 교회가 성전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건물로서의 성전이 아니라 유기체로서 성도들의 연합된 이 공동체를 몸이라고 불렀고 몸이 곧 성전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성전이 어디에 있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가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은 우리들이 성전이에요. 그러면 예수님 보시기에 당시의 성전은 어떠했느냐? 장터와 같았습니다. 오늘 십오 절 보면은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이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또 성전으로 지나다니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셨는데 뭐라고 그러셨느냐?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이 더러워진 것을 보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십오 절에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물건 가지고 성전으로 지나다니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책망하셨습니다. 너희는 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왜 강도의 소굴이 됐습니까? 왕이 살면 왕궁이 되고요, 돼지가 살면 돼지우리가 됩니다. 근데 강도들이 거기서 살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강도의 소굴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왜 강도의 소굴이 되었을까? 당시의 제사장이었던 가야바가 성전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필요한 순결한 물목들, 품목들을 정해놓고 그곳에서 팔고 사게 할 수 있었다고 그럽니다. 왜 이거 했느냐 하면은 이제 처음에는 좋은 의도로 시작을 했는데 멀리서 이 제물을 가지고 오는데 가지고 오다가 발톱이 빠질 수도 있고 뭐 몸이 병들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게 드릴 만한 제물이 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기에다가 그 제사장들이 이거는 흠없고 정결한 걸 드려야 되는데 흠도 있고 정결치 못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거기까지 제물을 가져갔는데 난감하잖아요. 그러니까 검수가 완료된 품목들을 갖다 놓고 가지고 올 곳 없다, 여기서 사서 해라. 그러니까 돈을 가지고 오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그곳에서 제물을 살 수 있도록 하되 저들이 폭리를 취하면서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하는 짓이 강도와 같다고, 그래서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강도의 소굴을 만든 그들을 향하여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예수님께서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성전은 어떠해야 할까? 이 성전은 예수님을 모신 성도들이 예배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성전에 모여서 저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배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예배하고 교제하고 섬기는 그런 처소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전은 어떤 곳이 되어야 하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이 강론되는 집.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오 절에 보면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성전은 말씀을 가르치는 곳이고 성전은 말씀을 듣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성전은 말씀이 강론되는 아름다운 처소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전은 어떠해야 하느냐? 예수님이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으니까 기도하는 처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문을 열어놓아야 합니다. 이 요즘에는 그 교회의 문을 닫는 교회들이 많은데 문을 열어놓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 문을 열어놓고 이십사 시간 개방을 하는데, 예, 문 열어놓으면 좋지 않은 일도 사실 있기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것보다 이제 주의 말씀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으니까 제가 이 말씀을 읽다가 아, 교회 문을 열어놔야 되는구나. 그래서 기도가 급한 분들이 언제라도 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는 문을 열어놓습니다. 이 하나님의 성전된 예수의 몸이 몸인 교회가 더러워지면 어떻게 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이 교회를 촛대에 비유하십니다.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교회가 더러워지고 예, 교회가 강도의 소굴이 되게 되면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말씀을 따라서 성전에 제대로 된 기능을 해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성전된 성도들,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 곧 우리지 않습니까? 성전이 더럽히게 되면 어떻게 될까? 우리 몸인 성전이 더러워지면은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에 보면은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이건 다윗의 시죠. 다윗이 이 범죄한 후에 구원의 즐거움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가 범죄한 후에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눈물을 많이 흘렸다는 얘기죠. 눈물로 내 요를 적신다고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 성도들이 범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성전을 더럽히는 죄를 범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기도 응답이 안 됩니다. 기도가 하나님께 안 올라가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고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들의 죄, 죄악이 하나님과 너희 사이를 갈라놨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하나님이 듣지 않으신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기도가, 이 기도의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 받들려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데, 죄가 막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도가 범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성경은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데, 범죄한 자들은 이 마귀가 마귀가 저를 삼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통째로 삼키는 거야. 죄를 타고, 마귀는 죄를 타고 역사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범죄하면 마귀가 그 죄를 틈타고 들어와서 우리로 하여금 더 범죄케 하고 악한 영들 아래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히게 됩니다. 성전된 성도가 성전을 더럽히면 어떻게 될까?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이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주시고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말씀을 잘 보세요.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죄를 짓게 되면 더 심한 것이 생긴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그가, 그가 병들었던 원인도 죄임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 절에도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 이 잠자는 자는 죽은 자예요. 그러니까 죄로, 죄를 많이 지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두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많이 가릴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그 영혼을 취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죄와 질병은 아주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이 너희 중에 죄를 범함으로 약한 자가 있고 병든 자가 있고 잠자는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시고 십칠 절에는 성전을 더럽히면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이 멸하신다는 표현이 병들게 하고 마침내 지상에서 삶을 끝내게 하시겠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봅니다. 여기에 이 멸한다는 표현은 영광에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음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 범죄하면 안 되는 줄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성전된 성도가 더럽힌 성전을 그러면 어떻게 청결할 수 있을까? 목욕하면 깨끗해지겠습니까? 새 옷을 입은다고 정결해지겠습니까? 화장을 한다고 그 죄가 가리어지겠습니까? 성경은 죄에서, 죄의 길에서 돌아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죄에서 돌아, 돌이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돌아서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죄를 자복해야 합니다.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성전을 청결케 할 수 있을까? 통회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성경은 통회하는 자를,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전을 더럽힌 자가 어떻게 청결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죄를 입을 열어서 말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입을 열어 말하는 것, 그걸 개역 성경에서는 토설이라고 그랬어요. 이 토설이라는 말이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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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문과 같은 중형을 줘가지고 저가 이 그 옛날에 이제 그 조선시대나 그런 시대에 죄인들을 갖다 신문할 때 신문을 하면서 이래도 내가 토설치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그때 그, 그, 토, 그 고문하는 사람들이 말하는데, 여기 시편 삼십이 편에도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이 토설치 아니하면은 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병으로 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토설하면, 토설하면 어떻습니까? 삼십이 편 일 절에 허물의 사함을 얻고 죄의, 이 죄를, 죄가 가려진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범죄한 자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지은 죄를 자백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자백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자백하고 어, 자백하게 됩니다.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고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이거는 뭐 마지막 날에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자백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언제 자백해야 되느냐? 육신을 가지고 내가 성령을 모시고 사는 이, 이때 자백해야 합니다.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를 자백하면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고, 죄를 자백하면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죄를 자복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자복하고 돌아오게 되면 돌아온 그 탕자 같은 아들을 끌어안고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신분의 회복입니다. 옷은 신분을 가르쳐주는 거야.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언약을 회복시켜주는 거야. 발에 신을 신겨서 저가 자유인이 되게 하고, 우리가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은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 사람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시면서 천국에서 잔치가 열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의 유혹을 당할, 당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죄의 유혹이 우리에게 역사합니다. 죄의 유혹을 받으면 우리가 범죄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범죄할지라도 회개하면, 자복하면, 토설하면 하나님께서 널리 용서하시고, 그리고 돌아오기만 하면 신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심을 약속합니다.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심으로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는 고난주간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말씀을 통해서 주의 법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십자가를 앞두시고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고난주간 첫날에 우리의 성전된, 성전된 심령을 청결케 하는 은총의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럽고 추악한 죄가 있을지라도 자복하기만 하면은, 주께 돌아와서 다시는 안 하겠다고 자복하면 주께서 용서하시고 주께서 쥐농같이 붉을지라도 흰눈같이 희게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정결하게 되는 은총의 새벽이 되도록 복 주옵소서. 이 새벽에 매일 감사함으로 이승일 백현주 집사, 정혜선 권사님, 담임 목사가 감사함으로 예물 드렸습니다. 또 아버지 이십일 일을 작정하고 두 분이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일천번째 소원을 담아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기뻐 받으시고 모든 성도들이 정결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은총을 입는 아름다운 아름다운 이 새벽이 되도록 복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